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건강식재료 단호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단호박은 크기는 작지만 진한 단맛과 고소한 풍미 덕분에 남녀노소 모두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단호박은 맛이 좋은 것뿐만 아니라 영양 성분도 매우 뛰어나서 다이어트, 면역력 강화, 피로 회복, 피부 건강 등 다양한 면에서 우리 몸에 큰 도움을 주는 슈퍼푸드라 할 수 있습니다. 먼저 단호박의 가장 큰 특징은 풍부한 탄수화물과 단맛입니다. 단호박은 다른 호박보다 당도가 높아 구수하면서도 달콤한 맛을 내는데, 이 단맛은 단순히 설탕처럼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것이 아니라 천천히 흡수되는 복합 탄수화물이기 때문에 포만감이 오래가고 에너지를 안정적으로 공급합니다. 그래서 다이어트 중에 간식이나 식사 대용으로 먹기에도 좋은 식재료입니다. 단호박에는 비타민 A와 베타카로틴이 풍부합니다. 베타카로틴은 체내에서 비타민 A로 변환되어 눈 건강을 지켜주고 면역력을 높여 감기나 각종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키워줍니다. 또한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세포 손상을 막아 노화를 늦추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단호박을 꾸준히 먹으면 피부가 맑아지고 탄력이 유지되며 눈의 피로와 시력 보호에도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단호박은 비타민씨가 풍부해 피로 회복과 피부 미용에 탁월합니다. 비타민씨는 콜라겐 합성을 촉진해 피부를 탄탄하게 하고 상처 치유를 빠르게 도와줍니다. 단호박의 비타민씨는 조리 후에도 쉽게 파괴되지 않는 특징이 있어 찌거나 구워 먹어도 영양을 그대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단호박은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식이섬유는 장 운동을 촉진하고 변비를 예방하며 장내 유익균을 늘려 장 건강을 지켜줍니다. 포만감이 크기 때문에 과식 예방에도 좋고 체중 관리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이어트를 하는 분들이 단호박을 즐겨 찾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단호박에는 칼륨도 많이 들어있습니다. 칼륨은 몸속의 나트륨을 배출해 혈압을 낮추고 체내 수분 균형을 맞추며 붓기를 완화해줍니다. 그래서 짠 음식을 자주 먹거나 몸이 잘 붓는 분들에게 단호박은 아주 좋은 식품이 됩니다. 또한 칼륨은 근육 경련을 예방하고 피로 회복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단호박은 철분과 엽산도 풍부해 빈혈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여성이나 성장기 아이들에게 아주 좋은데 임산부의 경우 단호박을 꾸준히 섭취하면 태아 발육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그렇다면 단호박은 어떻게 먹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단호박은 껍질까지 영양이 가득하기 때문에 깨끗이 씻어서 껍질째 조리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껍질에는 베타카로틴과 식이섬유가 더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껍질을 벗겨내지 않고 조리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조리 방법은 참 다양합니다. 단순히 쪄서 먹어도 달콤하고 맛있고 스프나 죽으로 끓이면 부드럽고 영양가 높은 한 끼가 됩니다.
단호박 샐러드, 단호박찜, 단호박 케이크, 단호박 스무디, 단호박 떡 등으로 활용하면 아이들 간식으로도 훌륭합니다. 특히 다이어트를 하는 분들에게는 단호박을 아침 대용식으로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따뜻하게 쪄낸 단호박을 조금 먹으면 포만감이 오래가면서도 칼로리는 낮아 다이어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밤에 야식이 당길 때 단호박을 간단히 쪄서 먹으면 과식을 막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호박을 먹을 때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단호박은 다른 채소에 비해 탄수화물과 당분이 많습니다. 백 그램당 약 육십육 칼로리로 칼로리가 낮은 편이긴 하지만 많이 먹으면 당분 섭취가 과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혈당 관리가 필요한 당뇨 환자분들은 한 번에 많은 양을 드시기보다는 소량씩 나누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단호박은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몸에 열이 많은 분들이 과다 섭취하면 속이 더부룩할 수 있으니 적당량을 지켜서 먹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 권장 섭취량은 성인 기준 단호박 반 개 정도, 약 백오십 그램에서 이백 그램이면 충분합니다. 여기에 단백질이나 다른 채소와 함께 조리하면 영양의 균형을 맞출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단호박과 두부, 닭가슴살을 함께 요리하면 다이어트 식단으로도 아주 훌륭합니다. 정리해보면 단호박은 달콤하면서도 영양이 풍부한 건강식품으로 면역력 강화, 노화 방지, 체중 관리, 피부 미용, 혈압 조절, 장 건강, 빈혈 예방 등 정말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조리법이 다양하고 맛이 좋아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식재료입니다. 작지만 영양이 꽉 찬 단호박, 오늘부터 여러분의 식탁에 자주 올려보시는 건 어떨까요? 달콤한 맛과 함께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